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은 소아 우울증의 행동 양상을 보이고 있는 유아의 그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리 유아들도 우울이라고 하는 감정을 경험을 하고 그 우울이라고 하는 감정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행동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우울이라고 하는 감정에 사로잡혀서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유아들이 있는데요. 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유아들을 케어하고 훈육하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사실은 더 힘들어요. 왜 더 힘드냐면 어른들, 성인의 우울하고 우울의 양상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오늘 그걸 조금 설명해 볼까 합니다. 그림부터 먼저 보고요. 그림 안에 어떤 내용의 우울이 표현되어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인데요. 어, 이 그림은 집, 나무, 사람 그림이고요. 집, 나무, 사람 그림에서 이 유아는요, 사람은 안 그리고 싶다고, 고만 그리고 싶다고 이야기해서 사람이 없는 그림이 나왔네요. 그런데 사람은 안 그리고 싶은데요. 오른쪽에 있는 저 파란 색깔, 저거요, 바다래요. 파도 치는 바닷가가 연상이 되는 그런 예, 바다 그림이 나왔고요. 하늘에 구름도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저거 나무거든요. 나무를 두 그루를 그렸어요. 나무의 굵기가 선이 하나예요. 자존감이 좀 낮겠구나, 떨어져 있겠구나 라는 걸 알아볼 수 있는 그림이었고요. 수관도 빈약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계의 맺음도 조금은 음, 빈약할 수 있겠구나, 빈약하겠구나 이런 거 어, 추론할 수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사람을 그리질 않았기 때문에 집 그림과 저 바다 그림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자, 바다의 저 파란색과 집에도 지붕을 제외한 색은 파란색이고요. 선의 질도 아, 이게 균형 잡혀 있는 질도 아니고요. 조절되어 있는 선의 질도 아니고요. 직선과 긴 선과 짧은 선과 곡선과 마구 섞여 있는 선이 나와서요. 혼재되어 있는, 그래서 정돈되어 있지 않고 감정이 조절되지 않은 그런 감정이 표현된 파란색, 이걸 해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저 파란색에서 우울 감정을 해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울은 정서라고 보통 생각하는데 어, 보통 우울은요 정동으로 드러납니다. 정동이라는 거는 음, 좀 쉽게 말해서 행동으로 드러나요. 그러면 유아가 보이는 우울 행동은 어떤 행동이 있을까요? 유아들의 우울 행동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행동이 성마름 행동입니다. 성마름 행동은 음, 짜증 부리고 까탈 부리고 변덕 부리고 응석 부리고 그런 모든 행동들의 예, 총체예요. 총체. 그럼 이제 선생님이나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디에다가 맞춰야 될지 이제 힘든 아이라는 인식을 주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아이는 왜 그런 행동을 하는 우울을 경험하고 있을까? 우울, 유아 우울이 의심되는 그런 성마른 행동을 할까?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거를 알아보는 내용을 이 그림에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저는 이 바다 그림에서 이 색깔에서 우울 감정이구나 하는 걸 찾아왔는데요. 그 우울 감정 안에 나무 그림에서 보였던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나 자기의 효능감이나 이런 걸 찾아볼 수 없는 나무 그림에서 많이 힘들구나 하는 걸 예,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자기의 힘듦을 이제 유아이기 때문에 미숙하기 때문에 그 힘듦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짜증 부리고요. 변덕 부리고요. 신경질 부리고요. 투정 부리고요. 어리광도 부리고요. 계속 옆에 있는 사람을 힘들게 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 그림에서 저는 유아의 우울 정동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 우울해요 하는 걸 그림에서 표현했어요. 그러면 우울한 유아가 보이는 행동은 어떤 행동이 있냐면, 우선 그 일상생활에서, 기본 생활에서 잠자고 먹고 이런 부분들이 음, 양호하지 않아요. 푹 자는 경우가 별로 없고요. 몇 번씩 깨고 다시 잠들고 그리고 예, 낮잠은 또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음식도요. 먹는 것도 자극적인 거를 예, 선호하게 돼요. 영양분을 다 간식에서 다 취하는 거예요. 패스트푸드라고 하는 걸로 배고픔을 채우려고 하고요. 자극적인 거, 지나치게 달고 신, 예, 그런 음식을 선호하죠.
그래서 유치원에서도 이거 안 먹을래요 하는 반찬이 너무 많고요. 밥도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주세요. 그리고 남기는 일도 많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양호한 성장 발달이 조금 염려스럽고 걱정스러운 그런 생활을 하는 유아예요. 유아, 무엇 때문에요? 네, 우울 때문에요. 우울은 우리가 흔히 정서라고 생각해요. 슬픔 정서, 음, 좀 가라앉는 정서, 이런 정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우울은요, 정동으로 나타나요. 행동으로 보여지는 거죠. 이런 행동들에 의해서 아, 이 유아가 우울하구나 라고 하는 걸 빨리 찾아내줘야 돼요. 그리고 우울 치료해야 됩니다. 유아도요, 우울 치료해야 돼요. 예. 짜증 부리고 감정 조절 안 하려고 그러고 뭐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하는 행동이 발달의 미숙에서 오는 행동이 아니라 우울에서 오는 행동이라고 하는 걸 찾아냈던 그런 그림이었거든요. 그런 유아였어요. 네. 이 유아는요, 음, 저하고 만나서 그림 검사하고 또 다른, 네, 다른 심리 검사를 한 다음에 제가 소아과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조금 더, 예, 의학적인 도움을 좀 받으세요 라고 권유, 권유했던 그런 유아거든요. 예, 유아가 보이고 있는 우울, 유아가 보이고 있는 우울은요, 어른들의, 성인들의 우울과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 그림을 선택을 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